구독자님, 차량 오늘 뭐 만족하십니까?
네, 권반장님 소개로 차 진짜 깔끔하게 잘 산 것 같아요. 믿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오우, 좋았어. 안녕하세요. 권반장 중고차의 권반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냉동 탑차를 문의를 주셔가지고 영상 간단히 찍었거든요. 차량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외형부터 보여드릴게요. 2019년식 봉고3 냉동 탑차를 저희 구독자님께서 구해달라고 하셔갖고 저 권반장이 꼼꼼하게 확인했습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괜찮고요. 실내 보여드릴게요. 실내 보시면은 2019년식에 88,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냉동 탑차 같은 경우에는 진짜 냉동이 제일 중요해요. 이게 에어컨이랑 다 연결돼 있어가지고 관이나 이런 게 망가지면은 수리비가 진짜 많이 나와요. 에어컨 배선이랑 뭐 이런 게 가끔 녹는 경우도 있고, 정말 차량 출고할 때 꼼꼼히 잘 봐야 돼요. 이 부분은 꼭 확인하셔야 되고, 후방 카메라 미러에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열선 들어가 있고요. 미러 열선 잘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요새 같은 경우에는 중고 시장에서 수동보다는 오토 매물이 많이 팔리는 추세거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수동보다 힘이 딸린다는 이유로 오토 매물이 그렇게 인기가 많지 않았는데 요새는 오토 매물을 좀 더 많이 선호하고 있거든요. 구독자님이 이 차 구매하셔갖고 사업 대박 나셨으면 좋겠다. 뒤에 보면은 탑차답게 공간이 굉장히 크고요. 냉동은 잘 되는 거 확인을 했고요. 이따가 최종적으로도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할 거예요. 이거를 제가 저희 구독자님한테 문의받고 차량 구하려고 엄청 많이 알아봤어요. 이게 보통 일을 할 때 쓰는 차량이다 보니까 깨끗한 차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흔적들이 많은 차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나름 정말로 깨끗하고 정말 이 냉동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수리가 돼 있는 차를 제가 잘 찾았거든요. 적재함 자체가 그래도 깨끗한 편이라 저희 구독자님이 짐을 실으실 때, 물건을 실으실 때 좀 좋을 것 같고, 발판 짚고 올라가는 거거든요. 발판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잘 장착되어 있어요.
탑차 같은 경우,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저는 2015년식 이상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 2015년식 이상 추천을 하고 있고, 그 미만 차량도 괜찮긴 한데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네, 출고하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하려고 카센터 들어왔거든요. 기본 오일 및 브레이크 패드, 그 다음에 차량 기본적으로 출고하면서 정비할 수 있는 부분 지금 정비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하나 꼼꼼히 저 권반장이 다 볼 겁니다. 이 탑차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하실 때 타시는 분이 많아서 차에 이상 유무가 생기면 굉장히 난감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방 정비를 꼼꼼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구독자님한테 서비스로 엔진 오일이랑 그 다음에 에어컨 벨트 수리하려고 대기 중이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님이랑 간단하게 인터뷰 할 거거든요. 구독자님, 차량 오늘 뭐 만족하십니까?
네, 권반장님 소개로 차 진짜 깔끔하게 잘 산 것 같아요. 믿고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뭐 있으시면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깨끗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오늘도 권반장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은 2019년식 8만 킬로 주행한 냉동 탑차를 출고를 했고요. 출고 전에 에어컨 벨트, 각종 오일류를 교환을 하고 출고를 했고요. 지금 차량 상태 굉장히 좋거든요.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냉동 탑차, 내장 탑차, 1톤 화물차부터 아주 꼼꼼하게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만인이 합리적으로 중고차를 구매하는 그날까지 저 권반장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